멀고 먼 아프리카 우간다에서 온 청년 킨투. 한국의 농업기술을 배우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는 킨투의 여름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고 뜨겁습니다.
Mbalamusiza, amannya gange bampita Kintu Anthony okuva e Uganda.
킨투의 한국 생활을 응원하는 이웃과 친구들. 그들의 마음이 어우러져 오늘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룹니다. 전북의 한 대학 연구실, 이곳은 킨투의 학교이자 일터입니다.
이거 첫 번째 이 색깔 이렇게 하는 거 옛날 스타일이라고.
그러면 어떤
그러면 이거 사진을 색깔 바꾸고 여기는 색깔 그거 black and white.
여름방학이 시작됐지만 킨투에겐 방학이 따로 없습니다. 연구실 동료들과 함께 공부하며 학구열을 불태우는 중이죠.
저도 연구실 생활을 하면서 한국 사람들이랑만 생활을 하다가 이제 외국인 학생이 처음에 연구실 온다고 했을 때 그냥 왠지 이렇게 지레짐작하면서 겁먹거나 좀 같이 생활하면 어떨까 하는 좀 그런 좀 걱정들이 있었는데.
잘 생활하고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
동료들의 우려와는 달리 킨투는 한국 생활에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네요.
저는 키비카 안토니 킨투라고 우간다에서 와서 한국에 농업시설 환경공학 하고 있고 지금 박사과정 하고 있습니다. 계란튀김처럼.
계란튀김처럼.
네, 양념하고 red bean 알아요?
맛있겠다.
아, red bean 요리하고 같이 집에 가거나 아니면
Red bean? Red bean 샀어? 우리랑은 안 먹고?
우리랑은?
우리랑 왜 요즘 우리랑
<laughs> 공부하는 거 물론지 힘들지만 나 그거 하고 싶어서 하는 거라서 재밌어.
킨투는 우간다 대학에서 농업기술을 공부했는데요. 대학 졸업 후 농기계 관련 사업을 하다가 한국으로 유학을 오게 됐습니다.
저는 내성적인 사람이고 그거 열심히 일하고 싶은 사람, 사람들이랑 친해지게 하고 싶은 사람이 잘 안 돼서 좀 아쉬운 거예요.
제목은 빼버리고 이름 빼버리자고. 제목만 빼버리고. You have to change these characters, so please keep going. Okay, let's keep going.
킨투의 꿈과 계획을 누구보다 잘 아는 서일환 교수는 킨투의 학업을 도우며 응원하고 있는데요.
But in here, the character is very similar with that, right? After you use this one as a save with figure,
우간다의 농업 현실을 잘 알고 있는 교수 덕분에 킨투는 학업뿐 아니라 진로 면에서도 많은 조언을 얻는다고
Okay, about this, I was trying to compare. I really wanted to
and also the quality of picture is not enough.
합니다.
우간다를 제가 가본 적이 있어요. 근데 우간다에 보면은 굉장히 청년들도 많고 그다음에 그 환경이 굉장히 좋아요. 농업 환경이. 근데 문제는 기술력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그렇다 보니까 킨투는 이제 농업 쪽에서 우간다에서 그 농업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 기술들을 배우러 와 있어요. In one page. 자, 나가는데.
아, 네.
면담을 마친 킨투, 교수님과 연구실을 함께 나서는데요.
감사합니다.
킨투가 와서 이렇게 도와주면 훨씬 낫죠, 저희.
뭐요 가죠, 뭐요?
어떻게 알아?
뭐요? 뭐요?
뭐야?
뭐요? <laughs> 이게 충청도 사투리야.
아, 뭐요?
뭐요? 뭐예요? 이건데 뭐요?
마음.
이게 사투리야.
현장 실험 가는 중이에요.
일단 현장을 알아야지 모델링도 하고 또 연구를 할 수 있어가지고 최대한 현장을 많이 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킨투가 전북으로 유학을 결정하게 된 데는 전북이 농도라는 이유도 크게 작용했습니다. 한국의 농촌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자신의 고향 농촌을 떠올리는 킨투.
우간다에서는 군고 농장처럼 할 수 없고 한국은 너무 예쁘고 <laughs> 진짜 달라요. 안녕하세요.
김제의 한 스마트팜에 들른 킨투. 현장 실험이라는데 이곳에서 뭘 하려는 걸까요?
그래서 이렇게 치우는 거 처음 해봐.
킨투 가지 먹어봤어?
아니, 많이 먹어봤어요.
Eggplant? 많이 먹어봤어?
한국에서 많이 안 먹어봤는데 우간다에서 많이 먹어봤어요.
요소는 아니었고 보면 이제 병으로 죽은 것 같거든요. 네. 그랬다가 이제 이쪽.
이 두 가지 가지고 일단 한번 테스트를 좀 해보자고.
좋습니다.
실제로 한번 보자고.
가지고 온 장비를 꺼내 본격적인 측정에 나선 킨투.
킨투 씨, 이거 뭐 어떤 장비들이에요?
온실 내부의 온도랑 습도 측정하는 장비고 이거는 그 CO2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환경 전공이라서 그거 실험할 때 이런 장비 필요합니다.
측정기를 사용하면 객관적인 수치를 통해 온실의 상태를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엄청 잘하세요. 28 그리고 습도도 이렇게 나와요. 첫 번째는 온도 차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 창문 안에, 창문 뒤에, 창문 밑에 온도 차이 있으면 안 되는데 여기는 측정해 보니까 그 온도 차이 처음 나와서 우리는 이렇게 하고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거 연기하는 거예요.
만약에 좀 벅차면 3등분이라고 해서 27도, 60%,
27도, 온도 27.
Temperature, 풍속.
풍속.
슛이야, 슛.
아쉬워.
촬영하는 거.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이런 식으로.
와우.
한번 자, 봐봐.
같은 연구실의 효재 씨가 킨투에게
여기 보면 B 눌러봐. B.
B.
열화상 카메라 사용법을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또 보면 측창 보이지?
킨투는 이러한 과정이 흥미롭고 신기하기만
측창. 측창으로.
근데 나 생각보니까 그거 작물 구분에서는 제가 배우고 싶은 만큼, 왜냐면 제가 교수님이랑 아니면 친구들이랑 가깝게 디테일하게 배우려고 한국의 모습을 보니까 그거 잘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한국에 선택했어요.
합니다.
이거 자동으로.
유학 초기 시절 한국어가 서툰 킨투에게 한국의 농업기술을 배우는 건 쉽지 않은 일이었죠. 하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킨투는 자신이 꿈꾸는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다가설 수 있게 됐습니다.
우간다에서 이 정도 규모의 이 정도 퀄리티의 온실을 할 수 있을까?
이 정도 사업적으로 이 정도 운영하게 있는 거 그거 없고, 제가 알기로는 그 농촌진흥청처럼 우간다 농촌진흥청 거기서 그거 실험적으로 운영하는 거 그거 하나 있고, 할 수 있는데 그 비용 그 많이 들어가서 그 농부들 이런 거 그 만들 수 없어.
정부에서? 지금 그러면 우간다에 필요한 시설인 것 같아? 아니면 미래에는 필요할 것 같아?
지금부터 <laughs> 필이 있을 것 같아요.
왜?
왜냐하면 그거 기후
기후 변화 때문에?
변화 때문에 지금은 그거 농장, 해외 농장 작물이 재배하는 거 지금은 그 농부들이 너무 힘들어.
우간다에서 농업이 어떤 식으로 가냐면은 정말 씨만 뿌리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수확만 하는 그런 과정이에요. 그럼 그 얘기는 즉슨 그 씨앗을 뿌리고 나면 일이 끝나요. 중간에 일을 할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는 여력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기술 자립하고 이렇게 하우스를 만들고 한다는 것 자체가 일자리를 새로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간다의 농업에 대한 어떤 그 전체적인 과정 자체가 다시 달라질 수 있어요.
현장에서 배운 귀중한 경험을 토대로 미래를 설계해가는 킨투. 그 미래에는 우간다 농민들이 새로운 농업 기술을 통해 모두 풍요롭고 행복하게 살길 바라는 바람이 담겨 있습니다.
킨트 복날 알아? 복날? 아니요. 복날은 한국에서 그 여름에 굉장히 더울 때 그거를 복날이라고 세 개가 있어. 그래서 초복, 중복, 말복이라고 있는데 그래서 한참 힘들 때 우리가 농업 활동하려면 힘들잖아. 그래서 든든하게 먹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럴 때는 삼계탕을 먹어.
삼계탕?
닭고기 스프야.
우간다에도 파프리카 있나?
아니, 그거 있는데 그 사람들 먹는 거 아니고 그냥
그치.
한국과 비슷하면서도 다른
주로 yam 먹잖아, yam.
다른 사람들 잘 안 먹어요.
우간다의 식문화에 대해 서로 배우기도 합니다.
이 고구마 그 yam,
그 킨투 삼계탕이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은 일단 닭을 푹 구워. 그러면 푹 굽는다는 얘기가 그 boiling 하는 건데, 그러면은 그 삼계탕 만들 때는 좋은 그 약재를 같이 넣어. 모든 좋은 영양분들이 전부 다 국물에 다 녹아서 나오는 거야. 그냥 찍어 먹으면 너무 짜니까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국물을 집어넣고 여기다 이제 살짝살짝 찍어서 먹을 거야.
이거는 집에서도 보통 치킨 있잖아요.
치킨.
이거를 막 양념, 우리나라 양념 많이 넣는데 얘네는 그냥 치킨 스튜라고 해가지고 이걸 뭐 간장 베이스, soy sauce base였나?
아, 맞아. 아, 소이소스 아니고 그냥 그 토마토랑 그 양파.
맞아. 토마토 베이스. 최대한 맞아.
양파.
자연 이런 재료랑 해서 먹는데 저 먹어봤거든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킨투가 그냥 단순히 연구자라면 왔다 가는 사람인데요. 지금 이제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문화를 잘 아니까. 그럼 나중에 이제 우간다를 돌아와서도 한국에 대한 애정이 있으니까 다시 우리랑 연결해서 일도 할 수 있고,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문화적인 거를 많이 알려주려고 노력을 해요.
유학을 오기 전까지 한국에 대해 잘 몰랐던 킨투였지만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한국 문화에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었다는군요.
제가 지난번에 실험을 했는데 그 실험 이번에는 실험 왜 했는지 그리고 실험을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그 실험 결과까지 설명 좀 할 거예요. 첫 번째는 그래서 겨울철에 난방 하는 것은
현장에서 킨투야, 그 설치 어떻게 했지 그러면? 여기서 할 때 어떤 거 고민해가면서 저희 장비 설치했는지 좀 설명 좀 해줘.
들어오는 공기가 차갑습니다. 그래서 동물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시설 에너지의 효율이 저하됩니다.
연구실의 동료 효재 씨가 구원투수로 나섰네요.
그렇기 때문에 겨울철 난방이 중요한데
첫 번째 거는 그거 언어 어떻게 의사소통 어떻게 할 건지 그거 대구에서 처음에 왔을 때 대구에서 살았는데 어떤 물건은 사고 싶은데 거기 가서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지 못하고 그냥 그 월요일 날 가서 그 선생님, 아 선생님 나 이거 이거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가서 도와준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라디에이터를 그거 수동적으로 운영했어요.
I hopped off the plane at LAX with a dream, my cardigan. Welcome to the land of fame excess. Am I gonna fit in? Jumped in the
퇴근 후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 킨투.
and I see the Hollywood
자취생활 5년 차, 이제 식사 준비도 너끈합니다.
so famous. My tummy's turning and I'm feeling kinda
나 우간다 있었을 때 요리 못했는데 한국에 와서 이거 만들려고 <laughs> 요리하게 됐어요.
왠지 라면이 어울릴 법한 노란 양은 냄비인데요.
아이고, 진짜 맛있겠다. 우간다 치킨 스튜라는 건데 한국 치킨이랑 많이 달라요. 제가 한국에서 먹어본 치킨 요리는 이처럼 만든 거 거의 없어요.
근데 음식이 되게 빨개요.
아, 매운맛으로 만들어서 한국식으로 조금만 매운맛으로 먹고 싶어서 고추 넣었어요. 우간다에서는 잘 안 먹었는데 한국에 와서 잘 먹게 됐어.
In my taxi cab, everybody's looking at me now.
야, 들어와, 들어와.
왜? 아, 안녕.
<laughs>
뭐 하고 있어?
들어. 요리하겠어.
와, 너무 배고파.
<laughs>
네, 오늘 너무 바빴어요. 논문 인쇄하는 거 다음까지라서. 근데
아이고.
진짜 석사하는 거 너무 힘들어요.
이건 그 사람은 그 스티븐라는 건데 나 우간다에서부터 친구였어요. 같이 우간다에서 같이 대학원 다니고 제가 먼저 한국에 와서 따라온 사람이에요.
킨투를 따라 한국 유학을 선택한 스티브. 낯선 땅에서 서로 의지가 될 것 같네요.
도와주세요.
누구 <laughs>
도와줘. 저도 몰라. 연결 안 했어?
게임을 하며 학업 스트레스를 날리는 두 사람.
제가 PhD예요.
스티븐은 PSG 파리 생제르맹.
이강인 있어요.
이강인?
이강인 있어서 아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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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빨리 해야 돼. 아, 그거 쓰지 마.
그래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쓰지 마.
또 때문에.
야! <laughs>
아이고, 킨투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닌가요?
두 번째.
친구 기분도 좀 생각하셔야죠.
<laughs> 세 번째.
왔어? 와.
야!
안녕하세요. 잘 지내서?
예, 잘 지내. <laughs> 그냥 신기한 거? 한국에서는 친구들이라도 집에 초대하는 거 좀 어려운 것 같아서 그거 우간다에서는 친구들이면 쉽게 집에 그거 초대하고 집에서 둘이 밥 먹고 둘이서 그거 상관없이 그런 차이로.
어학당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우간다 친구들까지 모두 합세했습니다.
우간다 교통옷인데 근데 할아버지도 좋아하는 거야.
우간다 교통옷이에요. 할아버지들이 좋아하는
보통은 그거 결혼할 때 아니면 다른 전통적인 행사할 때 이거 입어서 가는 거예요. 우간다에서는 콘데 아세요? <laughs> 콘데. 서로 많이 도움이 돼요. 성격 같아서 우리 힘들 때 서로 이해하고 그리고 일하는 것도 우리 같은 대학교 다녔으니까 일하는 것도 도와줄 수 있어서 그런 식으로 서로 서로 도움이 되는 거예요. 키리야 키리야. Agamba atya Hanse ne Joan? 어? 신호 너무야.
이런 경우가 많아요?
아니야, 지금 있는데 그거 좀 시골이라서.
지구 반대편에 있지만 마음만은 함께하는 고향 친구들.
시골 있고 시설 잘 안 되어 있는 도시에서 가면 시설 되는 것도 있고 그 경제적으로도 잘 되어 있는 데도 있어요. 아, 커피 유출 맞아요? 아, 추출하는 거 세계적으로는 우간다가 지금 세 번째 그거 자랑하는 것 같아요. 어디인기라디? 어디인기라디? 오케이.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 맛있어?
이거 먹은 지 얼마 됐어?
이제 고향의 맛을 함께 나눌 시간입니다. 너무 좋겠네요.
김치랑 오케이, 김치도 이거 집주인 준 건데 맛있겠다.
많이 먹겠습니다.
타국에서 의지가 되어주는 친구들. 고향 음식만큼이나 든든하고 푸근하죠.
근데 맛있어.
맛있겠다. 그 아프리카 요리 먹어본 적이 있어요?
아, 경험. 집주인한테 받은 거. 다 먹어야지 지금 오늘. 아니야, 젓가락 써 이거.
밥 먹으면 젓가락을 사용하잖아요.
우간다 전통 요리에 한국 김치의 만남이라 저도 그 맛 궁금한데요.
저보다 나이가 많잖아.
친구들을 불러 고향 음식을 나누는 이 시간은 킨투의 유학
아니야, 같은 달 생일.
The name of the dish is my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입니다.
It's so obvious.
타국 생활의 외로움과 학업의 고단함도 싹 풀리는 마법이죠.
네, 맛있어요.
오, 엄청 맛있어요.
네.
이 사람은 요리 할 줄 알아요.
잘 아는 거 아니고 그냥 우리 다 남자니까 잘 되는지 안 되는지 <laughs> 몰라서.
아, 맞아, 맞아.
그냥 먹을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우간다에 오랫동안 그리워서 그거 다른 점이 더, 그 좋은 점도 있어요. 아, 그 우간다 친구들이랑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는 거 많이 그리워요. 오, 페널티! 페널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No! Why?
그래서
끝났어.
킨투야, 어서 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서 와. 어서 앉아. 어떻게 지냈어?
아,
진짜 오래간만이다.
오랜만이에요.
<laughs> 이제 한국 친구들을 많이 사귀었어?
몇 명 있는데 그렇게 많지 않아요. 시간 없어.
한 번씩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치킨 파티도 하고 또 이렇게 킨투방에 가서 청소도 해주고. <laughs>
어제 그거 집에 와서 사장님 갑자기 만났는데 김치 통 팔고 친구들이랑 나눠 먹었어요. <laughs>
양파, 그리고 빨간 거 단 것, 그리고 또 계란도 하나 넣고 이렇게 해서.
비 올 때 먹는 거 하나 반전? 반전?
아, 파전.
더 비슷해.
파전도 비슷해.
이 정도?
한 국자 정도 하고 한 번 더 해보자. 한 번 더. 그렇게 해서 이제 불고기 이제 펴봐.
비가 와서 부침개를 하려는 모양인데요.
옳지, 옳지.
킨투도 거들려는 모양입니다.
한국에는 이제 비 올 때 이렇게 많이 해서 먹거나 간단하게 해서 먹을 때도 좋거든. 킨투가 2021년에 이제 원룸에 왔거든요. 좀 외국인이다 보니까 좀 두려움도 좀 약간 있었거든요. 그런데 점점점 지나가면서 이제 내가 잘해줘야겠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테두리가 어느 정도 노르스름하게 있잖아. 익으면은 이제 뒤집으면 되거든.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오! <laughs> 오케이.
직접 만드는 거 처음이에요. 옛날에 그 만든 거, 이미 만든 거 먹었는데 이거.
그래서 이제 밥도 간혹 한 번씩 먹고 이제 이렇게 오늘 같은 날 이제 다른 원어민들도 가지고 와서 먹으면 좋은데 <laughs> 아쉽네요. 오케이. 오, 잘하는데. <laughs> 맛이 어때? 맛있어? 오.
너무 감사합니다.
무슨 맛이야?
사장님 이거 찌개라는 거 처음 먹어봤어요.
처음 먹어봤어?
그거.
많이 먹어. <laughs> 근데 킨투네 나라에는 이렇게 오징어 없어? 생선,
생선만 밖에 없어요.
생선.
그거 호수에서 자라는
다음에는 이제 김치전이라고 있거든. 김치전, 김치.
아,
김치를 넣어서 만드는데 김치전이라고 있는데 다음에 김치전을 한번 만들어서 줄게.
경상도가 고향인 정말순 사장님. 그래서 고향 떠난 그리움을 누구보다 잘 아시나 봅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함께 나누면 이심전심 마음이 통하는 정말순
이거 한국 전통차이.
삼성 주미.
씨와 킨투.
주미가 준 거야, 주미가. 주미가 고향 가서 가져온 거.
이거 제가 알고 있는 차랑 그거 큰 차이 있어. 그거 비슷하지 않아?
비슷한 것 같아?
아, 그거 이런 향처럼 안 나.
처음에 입수할 때에 이제 자기 나라에 이제 물건들을 가져와서 이제 선물로 주기도 하고, 자기 나라에 또 갈 때에 감사하는 뜻에서 많이 또 가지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잘해주려고 해요.
할머니들, 아버지들 그 정도? 거기 커피를 만들어서 먹는 건.
빗소리가 마음을 촉촉히 적시는 주말, 킨투가 기타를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Osobola ogikozesaawo nga weeri naye.
Miro gugoleme okwejusa najiwona wendi lakini wote kumira omukwano oli mulungi osaanidde empisa zo zisaana nze kati notambula obasaliza abatesi. 많이 바쁜 거 아니고 항상 하고 있었어. 시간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우간다 가서 친구들 많고 그런 거 많이 그리워요. <laughs>
학업을 무사히 잘 마치는 길만이 자신을 도와준 사람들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라 믿기에 킨투는 휴일에도 게으를 수 없습니다.
어떻게 기억 <laughs> 못할 수도 있을 것. 항상 그 사람들은 기억할 거라고 생각해요. 한국에 혼자 와서 그 잘 생각할 수 있게 해준 사람 잊어버릴 수 없어요.
희망을 안고 아프리카에서 이역만리 한국으로 날아온 킨투. 아직은 그 길을 찾아가는 중이지만 자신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어 외롭지 않습니다. 킨투가 마음속에 심은 작은 씨앗. 앞으로 단단하게 자라나 많은 사람들에게 시원한 그늘을 드리울 푸른 나무가 될 것을 꿈꿔봅니다.